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몽거누입니다. 제가 뭐지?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주 멋짐.
다시 지우는 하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괜찮아?
어, 이게 노란색이 타면 안 돼.
응.
응.
그리고
살살.
해서
응. 응.
이렇게.
응.
손이 안 보이고 어떻게 하지? 아주 잘.
이렇게 문질러.
아, 이렇게?
응.
이게 손인데?
그럼 또 이런 거로 칠해야지. 이런 건 파스텔 조금 더 하고.
어? 아,
좀 더 칠해서 또 하라고.
이렇게? 됐다.
살살 칠해.
이렇게.
응.
무조건
응.
거꾸로 했다.
응. 그냥 살살 이건 이제 문질러. 응.
어!
왜? 갈색깔로 했어?
아니, 빨간색인 줄 알았어. 지워야 돼.
갈색깔이?
어, 아니, 이거 봐봐.
어.
이거 빨간색이 뭐, 빛 때문에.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살렸어, 지금.
살렸어?
너무 약하다.
응, 그렇지.
잘못해가지고 보라색이 여기 있어가지고.
아, 좀만 더 해?
응.
아, 손이 보이는구나. 주황색 손이 아주 잘 보여.
다 했어.
아, 여기 있구나.
오, 멋있다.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위에 조금만, 어, 거기만 조금 더.
거의 다 됐습니다.
뭐 이거랑 진짜 똑같아. 근데 하트 모양이
뭐랑? 여기. 아, 주황색은 이렇게 붙여할 거야. 네.
아, 이게. 오, 이 색깔 예쁜데?
뭐?
이거.
여기랑 다리랑 여기 사람은
어, 사람 그것만.
이거 이거 번져야 되지 않아? 끝이야?
어, 하트. 오빠는 어디 갔어? 재미없다.
오빠?
응.
오빠 거는 여기 있지.
응.
별도 그려야 돼?
별도 그리고 사람도 그리고 달도 그려야 돼.
아 헤이. 망했네?
난 하트랑 색깔만 칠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망한 게 아니라 오빠 지금
응. 나 이제 필요 없어.
진한 색깔을 노란색에다가 해가지고 지금 망한 거야. 근데 하지만 살렸어.
그래?
파스텔로. 됐어. 너무 많이 칠했다 이거.
이거 재밌어? 응? 재밌어?
어.
진짜.
됐다. 엄마! 이제 여기만 조금만 문지르고.
어, 어, 너무 똑같아졌어.
뭐가?
너무 선이 없이 똑같아졌어.
아, 알아. <clears throat> 뭐가?
너무 티나잖아. 노랑, 빨강, 주황. 선이 없어야 돼, 경계가.
아, 그래? 어, 그거 없애줄게.
엄마, 나 처음이랑 똑같이 된 것 같은데?
그리고 달, 달이랑 별이랑 사람.
엄마, 나도 처음이랑 똑같이. 엄마.
없어지게끔 해봐.
없어지게? 어떻게 하지? 하얀색이 어디 갔지? 하얀색 좀 쓸게. 그래서 이거 어떡해. 엄마 안 없어지는데? 내가 계속 처음부터 했거든? 근데 안 돼.
다시 저 그림을 보여. 괴생물체 같은. 어, 그 다리가 없나? 엄마. 빡빡 긁었어.
나도 어, 어.
엄마도 그거?
근데 이건 없어.
그럼 이제 달하고 사람만 그린다.
아,
별은?
아, 별도 그리는 거지. 달이랑 별. 달은 못 그리겠고 별만 그려야 되겠어 이제.
달은 왜 안 그려?
달 그릴 거야 이따가.
달 어려워?
응.
나도 어려워.
어려워서. 어?
왜? 왜?
딴 색깔이야. 레전드.
진짜로?
어. 빨강색.
뭐가 다르지?
연두색.
What? 진짜네?
맞지? 색깔 달라.
연두색, 빨간색, 연두색, 연두색.
그러는데?
달을,
난 이것만 하면 끝이야. 끝.
달이 망했는데?
글씨 써야 돼.
엄마 달 못 그리겠어.
달. 그냥. 오빠 봐봐.
그럼 그려봐 여기에다가. 여기.
그려보라고?
응. V.
거꾸로 할 거예요.
아니 그려봐 그냥. 아니 그냥 들어. 이상한데.
아니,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밑에 있다가 그리면 되는 거야. 이상하잖아. 아 오케이. 됐어, thank you.
연필로 그리면 어떡해? 그래.
망할.
지우면 돼. 지우개.
엄마. 달 좀 그려주세요. 달 때문에 다 망했어.
연습하고 그래. 그러면 다른 분한테는 다 연습.
이렇게 그렸는데?
어머.
뭐야?
오케이.
아버지 좋아.
달만, 달이랑 이거 사람은, 달이랑 별 조금만 더 그리면 끝이야.
아, 엄마 지금.
좀만 그려. 딱 달만.
빨간색이 이건가?
사람은 쉬우니까.
어, 이거네.
줘봐.
뭐?
연필아. 종이에다가. 종이.
이거?
응.
저걸 곧.
망할.
왜? 뭐 했냐? <laughs> 야, 그걸 왜?
망할. 망할. 괜찮아.
아니, 하트에다가.
그냥 이렇게 그려, 그럼.
어?
난 할 수 있다!
어, 어. 그냥 바로 한다? 이걸로.
다 지워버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번졌다? Oh my god.
너무 진하게 했어. 오케이.
면봉으로 해, 면봉. 면봉.
엄마 망했어.
아, 면봉 거기에 있어.
하트 그리다가 색칠을 하고 이걸로 해버렸어.
새 거.
글씨도 지워버렸어.
엄마 이걸 어떻게?
건우.
이렇게?
면봉으로. 아니, 면봉으로 잘 해봐. 달 느낌이 자연스럽게.
아.
하트 그리다가 한, 한쪽 한, 엄마 한쪽에 있는 그게 망했어.
어, 그렇게. 응?
이거 하트가 이걸로 했거든, 종이로. 망했어.
뭐 자연스럽게 하라니까 뭐 했어?
이거?
응.
이거 잘 안 되네.
자연스럽게. 아니야, 안 해도 돼.
아, 연한 거 싫어.
연한 게 예쁘다며.
에헤. 응.
오빠한테는 그려놓고서.
됐다.
응.
하트를 이걸로 하면 되겠네. 피 같아. 고쓰신 피.
됐다.
하고, 이렇게 마지막.
엄마 오늘이 유 일이지? 유 일이야?
육, 일.
육 일.
응.
육 일이야?
응.
두 번 자면
뭔데?
응?
먼저 하면은 그날이 있어.
그날이 있어.
그런 날.
그런 날이 있어.
엄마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크게 그릴까?
어, 그래.
응. 근데 얼굴도 그리면 귀여울 것 같아.
잘하네.
얼굴까지.
응.
한쪽 하트가 망했어요. 어쩌지요? 하트를 이렇게 해버릴까.
뭐 하세요?
지우고 있어요. Oh my god! <laughs> 다시 그릴 거야. 하트를 못 그렸어. 처음엔 진짜.
엄마 하얀색도 검은색을 못 이기지?
음.
여기 주변이 뭔가 많이 칠한 것 같아. 잘 안. 엄마 그렇게 하면 자국 나는데?
오케이, 됐어.
뭔가 그런데. 어.
오케이, 이제 글씨만 쓰면 돼. 빨간색이야.
네.
아,
오, 대박.
지금 못한 게 있어요. 여기에 하나 건졌거든.
엄마 나 어떡해?
엄마 이거 내 다시 할 거야.
다시 하고 싶어.
아예.
엄마 다시 하고 싶어.
퍼펙트.
엄마 다시 하고 싶어.
어?
오, 엄마 딱.
이거랑 이거
보여줘야지.
내일에
자, 이거 보세요.
망했어.
제가 만들었습니다.
엄마? 처음부터 한다고.
떼야지 맛있겠네.
<clears throat> 자, 이제 떼야지.
처음부터 하는 거야.
야, 안 망하면 좋겠다.
처음부터.
완전 잘렸는데? 어, 엄마 나, 엄마.
어머나.
어! 안 돼!
나도 이거 빼는 거야?
아무도 없다. 다행이다. 자,
빼는 거야?
이거 보세요.
뭐라고 쓴 거야?
나, 나 다시 할래.
아, 물음표 안 썼, 어.
하트가 잘렸어.
됐어. 엄청나게 완료했습니다.
나 다시 할래.
짜잔. 안녕히 계세요.
나 다시 할래.
다음엔 또 새로운 것을 찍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몽거누.
어몽거누.